사월 이십오일 복된교회 소식입니다. 오늘 오신 모든 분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온전한 주일 성수에 힘쓰시고 드려지는 예배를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만남으로 그리스도인의 풍성하고 행복한 삶을 누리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기도 삼겹줄 운동에 적극적으로 동참합시다. 각 기관별로 기도 지파가 세워지고 지파장을 중심으로 중보기도 사역을 통해 나라와 교회, 성도님들을 위한 기도 사역을 강화합니다. 각 지파에 소속된 중보기도 사역자들은 성도님들의 기도 제목을 나눠드리면 육 개월 동안 중보기도 사역을 하시고 교회 중보기도 지파 톡에 매일 했음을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성도님들의 많은 참여를 바랍니다. 코로나십구에서 우리 교회 성도님들을 하나님께서 지켜주실 것을 믿고 기도하며 코로나십구에 대한 교회의 방침을 알려드립니다. 정부의 방침으로 각 예배마다 육십 명 정도의 인원이 예배를 드릴 수 있습니다. 주일 예배는 일 부, 이 부, 삼 부로 나뉘어서 실시합니다. 잘 선택하셔서 되도록 대면 예배에 많이 참석하시기 바랍니다. 주일 영상 예배는 주일 오전 열한 시, 오후 한 시 삼십 분 실시간으로 드립니다. 바른 자세로 꼭 예배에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이 부 예배 후에 나눠드리는 김밥을 카페에서 드시는 분들은 거리 두기를 잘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온라인 헌금 봉헌 안내입니다. 계좌번호는 자막과 주보에 안내되고 있습니다. 정성을 다해서 봉헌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기 온라인 성경 통독을 사월 이십육일부터 시작합니다. 마른 벽 같은 세상에서 우리를 살리는 것은 말씀뿐입니다. 전교인들은 성경 통독에 꼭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삼 기 성경 통독 완료자 여러분께 수료증과 예쁜 컵을 드립니다. 사무실에서 잊지 마시고 찾아가시기 바랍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름 집사 김경원. 성경 통독을 하면서 어느 날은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을 정도로 피곤하고 힘들어 통독을 포기하고 싶은 마음이 생기기도 했습니다. 그럴 때마다 성경을 읽으면 하나님은 지친 제게 딱 맞는 말씀을 주셨어요. 사람으로 인해 힘들 때는 사랑하라는 말씀을 주셨고, 물질적으로 힘들 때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는 말씀을 주셨습니다. 말씀을 통해 이 세상에서 주님과 함께 살아갈 힘을 얻었고 지혜를 배웠습니다. 그저 이 모든 것이 감사이며 은혜임을 느낍니다. 재작년 첫 통독을 할 때는 말씀이 무슨 말인지 그 뜻을 아는 것도 어려웠습니다. 하지만 두 번째 통독을 하며 조금씩 들리고 보였습니다. 아직 믿음과 실천은 매우 작지만 한 해 한 해 조금씩 성장하고 있음에 감사드립니다. 마음이 힘들 때 생각나는 성경 구절이 생겼고 또 통독이 아니더라도 말씀을 찾아 읽으며 힘듦을 극복하려 했습니다. 제 문제에 대한 해결책을 주님이 주신 말씀에서 찾기 시작했다는 것이 가장 큰 변화라고 생각합니다. 세 번째 통독에서는 더 많은 말씀이 보이고 들릴 것이라 기대합니다. 어렵기만 했던 말씀이 더 와닿는 말씀이 되어 제 삶에 녹아들고 제 삶 속에서 자연스럽게 드러나 다른 이들에게 영향을 줄 수 있는 그리스도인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름 이은총. 주님의 말씀을 통해서 많은 사실들을 알아가며 주님이 주신 은혜와 축복이 더욱더 엄청나다는 것을 알게 되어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처음으로 완독을 하게 되었고 성경 통독을 하면서 귀찮고 힘들 때도 있었지만 그 가운데 더욱더 주님을 알아가며 나아갈 수 있게 되었고 주님이 주신 은혜와 축복을 항상 감사하며 나아가게 되었습니다. 다시 성통을 할 때는 기존에 느꼈던 것들과 함께 주님께 더욱더 나아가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말씀을 마음속에 새기며 나아갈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이상으로 복된교회 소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